안녕하세요. 써니스탁입니다. 음, 간밤 뉴욕 증시는 부양책 불발에 대한 우려로 삼 대 지수가 모두 일 퍼센트가 넘는 급락에 나왔습니다. 우리 장 코스피는 장 초반 갭하락하며 출발했는데 급반등이 나오면서 장을 마무리했고요. 분봉으로 한번 살펴보면 음, 장 초반 그 하락하던 증시가 열한 시 삼십 분 이후에 반등이 나오면서 지속 상승으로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상승 마감하며 장을 마감했습니다. 오늘 외국인은 장 초반에 현물을 매도하며 지수를 끌어내렸는데요. 어, 후반에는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수로 돌아서며 장 막판까지 상승으로 전환시켰고요. 반면에 개인은 이천팔백팔십사억 원 순매도로 대응을 했습니다. 어, 현재, 어, 현재 미 그 다우 선물 모양인데요. 분봉으로 한번 살펴보면, 어, 삼십 분 봉으로 봤을 때, 어, 급락하던 다우 선물이 이후 그 반등이 나와주고 있고요. 현재는 지금 이 위치에 와 있는데, 어, 오늘 새벽까지 봐야 되겠지만, 어, 우상향하는 모습이 좀 더 이어지지 않을까 어, 전망해 보고요. 미 다우 선물이 이와 같을 시, 어, 우리 장도 상승에 대한 어, 전환을 기대해 봐도 될 것 같은데 우리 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장 코스피는, 음, 이와 같은 흐름으로 봤을 때, 아, 내일은 그 추세를 전환하는, 그동안의 그 하락 추세를 전환하는, 상승으로 전환되는 신호가 나올 것으로 보고요. 음, 내일장 그 상승으로 전환한다면, 아, 이번 주 금요일 또는 다음 주 초까지 코스피의 지수는 대략 이천사백십오 전 고점대 부근까지 올라서지 않겠나 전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다음에는 삼성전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삼성전자는 오늘, 어, 써니스탁에서는 재차 하락하는 모습을 예상해 드렸는데 삼성전자는 시초가부터 어, 갭상승하며 우선 위에서 지속적으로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봉으로 살펴보면 어, 삼성전자는 시초가부터 쭉 끌어올리는 모습이고요. 어, 하락세가 잠깐 나왔지만 다시 어, 고점대로 올라서는 이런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지금 모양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이미 매수 신호가 나와주고 있는 상태고요. 음, 이와 같을 시 삼성전자가 내일 어떤 모습을 보일지 내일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삼성전자는 내일 이와 같은 모습을 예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아, 내일은 오늘 상승을 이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고, 아, 이번 상승은 음, 전 고점대 구월 이후에 전 고점대를 넘어서는 새로운 고점대가 나올 것으로 보고요. 고점은 대략 육만 이천 원에 조금 못 미치는 이 자리까지 올라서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추세상으로 본다면 이번 추세는 이와 같은 상승 흐름으로 나올 것으로 보고요. 그리고 저점대는 이와 같은 모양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이번에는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종목인데요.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는 오늘 육십 선 부근까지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예상해 드렸는데, 어, 코스피 상승 반전에 따른, 어, 하락이 이어졌고요. 어, 이와 같은 모양으로, 어, 오늘 마감을 했는데, 내일장 코스피가 다시 상승을 한다면, 어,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는 내일 이와 같은 모습이 나오지 않겠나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우선 아래로 내려오는, 다시 그 재차 하락으로 반전하는 이런 모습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그리고 며칠째 소개해 드리고 있는 빅히트 종목인데요. 아, 빅히트 종목은 오늘 다시 한번 저점이 나와 주었고요. 이후 반등이 나오면서 십팔만 이천오백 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분봉으로 봤을 때 빅히트는 현재 분봉상 어, 짧은 분봉으로 보면 음, 매수 신호권에 모두 들어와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본격적인 어, 매수권에 들어왔다고 볼 수는 없고, 아직은 본격 반등이 나오기는 어, 시기상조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내일 그 빅히트가 좀 더 오른다면 어, 장기 분봉에서 매수 신호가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어, 그 이후에 매수에 들어가도 충분하지 않겠나 보여집니다. 음, 결국 그 내일장 빅히트는 좀 더 오른다면 반등세가 시작도 가능하지 않겠나, 그렇게 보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어, 지수 관련 주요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면 네이버, 네이버는 오늘 어, 큰 폭 하락이 있었다가 어, 반전하는 이런 모습이 나와줬고요. 뭐 대부분 네이버뿐만 아니라 카카오, elg화학 등 어, 대부분 그 주요 종목들이 비슷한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오늘 어, 시가부터 갭하락하며 출발했으나 이후 꾸준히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추가 상승보다는 현재까지는 추가 하락 가능성이 더 높은 만큼 시초가부터 매수에 따라 붙었다면 모르겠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는 신규 매수로 들어가기는 좀 부담스러운 그런 자리가 아닌가 보여집니다. elg화학은 내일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많아 보이는데, 내일 반등이 나온다면 내일은 그 이십 선 부근인 육십사만 사천 원까지, 이 부분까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어, 그리고 다음에는 게임주, 어, 넷마블인데요. 아, 넷마블은 이십만 사천오백 원에서 최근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보였고요. 상당폭의 하락이 나왔고요. 오늘 그 살짝 그 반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한번 분봉으로 살펴보면, 음, 넷마블은 단기 분봉에서 매수 신호들이 꾸준히 나와주고 있고요. 어, 현재, 어, 이 위치에 봤을 때 매수 신호에 들어서는 이런 모습인데, 음, 넷마블은 내일, 내일 추이를 잘 지켜보시기 바라며, 어, 내일 어쩌면, 어, 상승으로 전환하는 그런 자리가 되지 않겠는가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우리장 코스피는, 어, 내일 그 상방 가능성에 좀 더 큰 무게를 두고 있긴 하나, 지금 그 위치로 봤을 때 이 자리가 상당히 좀 애매한 자리에 와 있습니다. 지난 미국장이 급락에도 불구하고 오늘 그 우리장 원달러 환율이 하락하면서, 어, 코스피 상승에, 어, 기회를 주고는 있으나 오늘 미국장 흐름이 중요한 만큼 오늘 미국장이 어떻게 마무리가 되는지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음, 정리하자면 오늘 우리 장은 미국장 급락에도 불구하고 상승으로 급반전시키며 마감했는데 내일 이런 흐름이 이어질지 귀추가 주목되는 날이고요. 시가부터 상승으로 밀어 올려야 될 것이고, 만약 그 시가가 낮게 시작해서 장 초반에 바로 하락세로 밀어붙인다면 오늘의 상승이 재차 하락으로 전환되는 그런 모양이 나올 수도 있는 만큼 내일은 중요한 하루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내일장 모두 성투하시길 바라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